안녕하십니까, 태동기 스튜디오 태입니다. 오늘은 택배가 굉장히 많죠. 요즘 택배를 굉장히 제가 많이 시켰는데 이 택배를 좀 뜯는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. 뭐 별건 사실 없어요. 제가 한번 같이 뜯으면서 요즘 제가 어떻게 사는지. <laughs> 사실 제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 엄청난 물건은 사실 못 사거든요. 근데 와, 샀습니다. 첫 번째 물건은 양말. 나이키 정품 양말이라고 했는데 정품인지 사실 모르겠다. 당근에서 어, 양말 자체를 그 폐업하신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싸게 팔더라고요. 근데 지금 느낌으로 봐서는 완전한 나이키 정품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뭐 질은 굉장히 짱짱해 보입니다. 두 번째도 앨범이에요, 앨범. 아이돌 가수분들의 앨범. 제가 알기로 이게 두 개 나눠져서 왔거든요. 하나씩 뜯어볼까요? 그 디자인 작업하면서 앨범 자켓이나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사진, 이런 레이아웃 또는 뭐 앨범의 전체적인 구성에 대한 그 모양 같은 디자인을 보고 싶어가지고 그 앨범을 꼭 새 걸로 사야 된다라는 기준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사실 포카가 없어도 되고 중고로 많이 찾아봤거든요. 굉장히 저렴하게 파시는 앨범들을 샀고요. 요 앨범 하나당 거의 한 몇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요 앨범은 이렇게 막 씨디가 이렇게, 이렇게 씨디가 있어도 돼? 어, 씨디도 약간 기스가 있네요. 전소연 싱글 앨범, 여기에 원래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. 근데 이, 이런 디자인을 보고 싶었어요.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뭔가, 어, 굿즈 같은 느낌 안에서 이렇게 음식 같은 모양의 씨디 프린팅이 나오는 요런 사실 디자인 같은 거는 인터넷 자료로도 찾아볼 수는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한 번에 보려면 실제 물건을 보고 색깔도 좀 보려고 했었던 거거든요, 의도가. 그리고 이제 보통 안에 보면 이런 앨범 레이아웃 같은 디자인들이 있잖아요. 요런 디자인들 같은 것들을 좀 참고하면서 아, 요렇게 뽑으면 괜찮겠구나, 또는 이렇게 앨범 사진 레이아웃 구성 같은 경우도 괜찮겠구나 해서 요런 것들을 좀 구매해보자 라고 했던 의도로 뭐 최근에 블랙핑크 또는 에스파 뭐 이런 앨범들을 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다음 앨범은 왜 이렇게 씨디가 항상 이렇게 이렇게 들려다니지? 이거는 여자아이들 앨범인데 이렇게 뭔가 포스터 같은 형식의 이미지들이 있고 이렇게 사진 구성 같은 게 돼 있고, 씨디를 꼽는 데가 없네.
참 보관하기 힘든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는 여-, 이것도 여자아이들 앨범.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항상 같은 싱글 안에서도 멤버별로 또는 그 컨셉별로 좀 다르게 나오는 앨범들이 있어서 한 번에 구매를 할 때는 조금 다양한 스타일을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무겁고, 이건 I Never Die 여자아이들, 이것도 I Never Die, 이것도 I Never Die. 이렇게 삼 종 세트 같은데? 와, 근데 구성이 이건 되게 잘 돼 있다. 오, 이렇게 빼면 오, 이렇게 색깔 핫핑크 같은 재질의 첫 번째 풀 앨범이에요. I Never Die. 그리고 여기 뭐 스티커나 이런 큐알코드, 그리고 이제 Escape 뭐 이렇게 써있는 뭐 이렇게 요렇게 요런 그 노래 가사지 같은 것도 다 있고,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음악인 Tomboy가 있는 앨범인 것 같습니다. My Bag, My Bag도 노래 좋았었는데, 그래서 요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앨범. 인터넷으로 구할 수 있는 자료는 이게 포토북이 한계가 있거든요. 이런 다양한 사진들을 한 번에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제가 뭐 팬클럽을 그것 때문에 가입하기도 좀 그렇고, 그리고 사실상 저는 이렇게 인쇄됐을 때 뭔가 퀄리티나 이 전체적인 요렇게 여백을 만드는 레이아웃 같은 거를 좀 참고해서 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, 그런 부분은 사실 인터넷에 이 사진만 올라오는 이미지로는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런 자료들이 저한테는 되게 좀 중요했거든요. 확실히 이 풀앨범이라고 해는 요게 좀 더 퀄리티가 다르네요. 그래서 이 앨범들을 지금 한 번에 다 샀거든요. 포토북을 좀 비교해 볼까요? 그러네요. 여기는 또 다른 컨셉의 사진들이 있어요. 여기는 아예 흑백 위주, 세피아톤의 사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 실제로 만약에 살려면은 되게 고가잖아요, 이 앨범 자체가. 근데 좀 저는 저렴하게 샀거든요. 물론 여자아이들 좋아하지만 제가 그거를 막 원 가격을 주면서 구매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울 때가, 다 개봉되었던 앨범이죠. 여섯 장 사는 총 금액을 만 오천 원에, 요, <laughs> 이만큼을 만 오천 원에 샀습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해서 저는 만족을 하고 있고, 뭐 이 레이아웃 이제 천천히 디자인할 때마다 좀 참고해서 보면 좋지 않을까. 언젠가는 또 제가 이렇게 작업하는 앨범들이 세상 속에 나오는 날을 좀 기대해보면서 어, 천천히 좀 공부를 하기 위한 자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만 오천 원에 어, 잘 샀어요. 자, 다음 요거는 이제 비닐봉다리 스타일을 보면 굉장히 얇고 부시럭부시럭 되는 것이 알리익스프레스의 물건입니다. 아, 근데 이거는 사실 이거 제가 요즘 행사 때 많이 입었던 조끼, 끼 이렇게 조끼로 입는 그 스타일이고요. 이거는 제가 이제 촬영 작업을 가끔 갈 때 혼자 가는 경우도 있지만 뭐 혼자 가는 경우보다 같이 일하는 사람과 같이 작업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사놨어요. 왜냐하면 촬영 작업할 때는 이제 촬영하면서 배터리도 넣고 렌즈도 넣고 뭐 렌즈 닦기도 넣고 막 이러다 보면 계속 가방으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조끼를 입고 작업하는 경우들이 가끔씩 많은데, 어, 물론 같이 일하는 사람도 좀 배려할 겸, 그리고 어떨 땐 팀으로 좀 보여야 되기 때문에 유니폼 같은 티를 맞추기보다는 조끼를 같이 맞춰서, 그래서 여기다가 조만간에 한 장 더 구매하거나 패치를 좀 붙여가지고 조금 더 그 색깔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아, 이거 이건 카밈, 카밈. 아, 이런 것도 나중에는 내가 대형 유튜버가 돼가지고 뭐 협찬받으면 좋겠지만, 어쨌든 저는 디젤 차를 타고 있고, 디젤 같은 경우는 디피에프가 막히지 않게끔 계속 엔진 청소 같은 거를 부스터로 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, 뭐 어쨌든 연비도 그렇고 부스터로도 그렇고 한 엔진 오일 갈기 전후로 뭐 한 번씩 한 칠, 팔천 킬로미터 탔을 때마다 한 번씩 넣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여긴 삼천에서 오천 정도? 요 카밈 넣고 저는 효과를 좀 많이 본다고 느꼈거든요. 좀 조용한 편이기도 하고, 여기에 뭐 연비 향상, 수분 제거, 출력 향상, 부식 방지 뭐 이렇게 써 있거든요. 근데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거는 차가 조금 조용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도움 되겠지라고 하면서 그렇게 큰 가격도 아니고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이래가지고 괜찮은 가격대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번에도 구매를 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택배. 마지막 택배는 제가 그저께 애플워치를 샀어요. Yes. 요 줄은 급하게 그 다이소에서 <laughs> 구매를 했고, 어, 이 액정 필름 요거와 줄을 좀 새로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인터넷으로 줄을 시키려고 뭐 액정 커버도 시켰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빨리 왔다. 풀 커버로 되어 있는 좀 단단한 실버 케이스도 있고, 은색으로 된 게 하나 더 있네. 근데 이건 내가 안 시킨 것 같은데. 그리고 줄은 은색 줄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이 밴드처럼 되어 있는 남색 줄이 있거든요. 지금 기본 색상 자체가 블루 계열의 미드나잇 블루라고 하는 것 같던데, 요 계열이어서 요거에다가 이제 요걸, 요걸 끼는 게 좋겠지? 근데 은색 케이스에 은색도 좀 괜찮지 않아요? 이게 항상 두 종류를 시키고 세 종류를 시키고 이러면은 시킨 다음에 더 고민스러운 거야. 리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우선 사진을 하나 찍고, 저 리뷰 되게 열심히 쓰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야 또 네이버 페이 포인트가 쌓여요. 지금 투명으로 되어 있는 쪽에서는 얘만 있어. 액정을 닦는 게 없어. 은색으로 되어 있는 쪽은 이 가드가 없고 오히려 닦는 것만 있어. 역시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<laughs> 오는 느낌이거든요. 우선 얘는 제가 빼두고, 요거는 약간 이 고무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잡히고 나면 좀 편하지 않을까? 이렇게 보면 되게 작은 거야. 작은 거를 애플워치를 진짜 삼사십만 원씩 주고 사시는 분들은 부자인 것 같아요. 저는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중고로 눈치 보고 염탐하고 <laughs> 이러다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애플워치 식스 cellular 모델을 싸게 파시는 분이 나와서 잠실까지 가서 사왔거든요. 사실 저는 애플워치를 엄청 갖고 싶어 했던 게 아니었기 때문에 행사하다 보니까 시간을 확인하거나 그 메시지 같은 거 주고받을 때 다른 스태프들이 워낙 이거를 요즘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와, 이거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음악 틀 때도 마찬가지로 좋은 것 같아서 요거 뜯고 이쪽부터 끼는 게 낫겠지? 이렇게 줄도 줄을 조금 늘려서 할 때는 이렇게 차면 되잖아. 근데 이건 또, 또 약간 남네. 다시 좀 당겨. 그러면 이제 딱 오늘은 이렇게 난장판이 되었는데 여자아이들 앨범과 그 전소연 앨범, 그리고 카밈, 그리고 조끼, 그리고 애플워치 액정 보호 케이스 또는 시계줄 이런 것들을 구매한 상황들을 공개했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오래간만에 또 언박싱. 한동안 계속 이런 콘텐츠를 많이 찍어볼 것 같아요. 택배를 워낙 제가 이게 한 종류로만 시키지 않다 보니까 한 번에 뭉쳐서 이렇게 오게 될 때는 한 번씩 남겨서 뭘 샀는가, 잘 샀는가, 또는 잘못 샀지 않았는가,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면 재밌지 않을까. 그래서 남겨봤고요. 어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아시죠? 댓글, 진짜 댓글이 제일 중요해요. 댓글 남겨주시면 어, 막 댓글로 만약에 너무 재밌었어요 해도 좋고, 좀 이런 것도 했으면 좋겠어요 막 의견을 내주셔도 좋고, 그리고 혹시 본인 인스타 아이디 같은 거 적어주시면 제가 글로 찾아갈게요. 뭐 그 정도는 해야죠. 그 시간 내서 댓글까지 써주셨는데, 그쵸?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태동기 스튜디오 태였습니다. 피스.
치워야 돼. 다 쓰레기야 이제. 여기다 해놓을까? 아, 이거 다 뜯어졌나? 어딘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앨범 얼마나 모았는지 보여드릴까요? 모여있는데 요즘에 채, 산 책들도 여기 다 있는 것 같고, 앨범들이 요즘에는 꽤나 두껍게 나와가지고 그 보관하기가 참 사이즈가 큽니다. 최근에 산 또 책 두 개도 여기다 같이 꽂아놓고, 읽어야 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구나.